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일주일 동안 꾸준히 사용했던 저자극 클렌저 리뷰를 가져왔는데요. 여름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각질과 유분, 그리고 모공 노폐물로 고민이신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쓰고 있는 클렌저 정말 종류가 많잖아요. 뭐 크림이라던가 리퀴드, 워터 제형, 밤, 그리고 오일 제형까지 다양한데요. 그런데 제가 요즘 꽂힌 클렌저는 바로 파우더 제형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세정력과 클렌징 후의 보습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각질이 계속 쌓여서 피부가 거친 타입인데요. 하지만 매일 물리적인 필링을 하기에는 피부가 예민하기 때문에 씻으면서 각질을 제거하는 타입을 선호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 파우더 타입이 제가 원하는 조건에 모두 포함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저자극 클렌저는 바로 굿바이 레드니스 센텔라 파우더 워시입니다. 이렇게 살짝 핑크빛이 도는 연분홍색 파우더 제형이고요. 보시면 가루가 자극적이지 않고 곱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여기에 화학적 각질 제거와 물리적 각질 제거 성분을 함유하여 세안을 하면서 각질과 모공 속 노폐물 세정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물이 적으면 가루가 뭉칠 수 있기 때문에 일 대일 비율로 섞어줘야 거품이 나면서 부드러운 세안을 할 수 있습니다. 병풀 추출물과 칼라민, 그리고 식물 유래 성분으로 울긋불긋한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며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세안 후에도 피부가 건조하지 않고 부드럽고 촉촉한 보습이 느껴졌습니다. 제가 일주일 정도 아침과 저녁 세안으로 꾸준히 사용해 보았는데요. 우선 예민한 피부에도 자극이 없는 클렌저라서 저는 만족했고요. 그리고 이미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했고 스무 가지 유해 성분과 휘발성 알코올 같은 유해 성분을 배제를 했기 때문에 저처럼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름철에는 유분과 땀이 폭발하기 때문에 모공이 막혀서 피부가 쉽게 거칠어지고 예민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이 저자극 사용감의 파우더 워시를 쓰고 매일 생기는 각질과 붉은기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제가 리뷰한 클렌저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본문에 사이트를 적어드렸고요. 여기까지 저자극 클렌저 리뷰를 마치고 우리는 다음 리뷰 영상으로도 만나요.